나오고 좀 괜찮을 듯? 끝나면? 뭐냐 이거는?
여보세요.
오늘 뭐 하는데?
뭘 롤하겠지?
배그 왜 안 하냐?
아, 오빠 왜 안 하는데?
아, 나는 이제 스타 지금 대학생 큰 거 있잖아. 난 배그를 안 버렸어.
배그 대회도 열잖아. 배그 대회.
그래. 아, 일단 이거부터 물어볼게.
알지?
너 남자친구 있어?
아니, 없는데?
아이, 구라치지 마. 나중에 너 큰일 나 진짜로.
없어.
너 마이티 베어 알아?
알지? 게임도 같이 했었어.
마베 어때?
착하지.
마이티 베어랑 밥 한 끼 해라.
아, 다음에 할게.
밥 먹을 거야?
다음에 먹을게.
아니 그러니까 다음에 언젠데 확실한 대답을 줘. 그런 이상한 식으로 씨발 벽 칠 거면 확실하게 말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대학대전 이기면 내가 해줄라 그랬는데 졌단 말이야. 그래 너의 의견이 중요해.
이번에도 대학대전 이기면 그거야?
아니 그냥 하는 거야. 이게 약간 좀 스토리텔링 될 사람만 하는 거야 지금.
밥 한 끼 하면 좋지.
그러면 내가 마베랑 그 시간 잡는다.
아, 통보하는 거야?
네가 먹을 거라며.
좋지. 좋지.
그래. 그 마베랑 너랑 딱 시간 맞춰서 내가 그럼 날짜 잡을게.
아, 아,
어, 밥 먹어.
아.
내가 장소까지 섭외해줄게.
아. <laughs>
어. 에스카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에스카 여성 팬들이 존나게 많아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거는 제가 이기면은 어떻게든 연결해 주려고 그랬는데 에스카가 하고 싶다 했다고?
나 때려놔.
스카야, 너 도랑이랑 밥 먹는다 했어?
확정된 거 아닌데 왜요?
그러니까 그 너의 의견이 제일 중요해.
갑자기요?
어. 그러니까 내가 대학 시키는 이기면 어떻게든 연결해 주려고 그랬는데 밥 먹을 생각 있어? 컷하려면 컷해도 돼. 깔끔하게.
버츠.
어.
네, 스근하게 컷당했고요. 네.
채도랑이 지금 방송 중인가? <laughs> 보고 있어.
스근하게.
야, 도랑아, 저 철기중대 디코 와봐라. 너 스카랑 게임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많이 하더만 와 컷당 안 오. 어?
왁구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에스카가 좀 눈이 높긴 해. <laughs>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에스카가 눈이 높아. 높긴 해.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높긴 해.
<laughs>
스카 여자 팬이 좀 많아가지고 좀 눈이 높긴 한데 너 누구 다른 사람 혹시 생각 있어?
그러면은 이래도 되나 싶은데 그 징배 언니 전화님이랑 뭐 아직 한 거 없지 않나요?
어. 아, 여긴 내가 안 할 거야.
아, 그러면 저 주세요.
어.
<laughs> 저한테 기회를 주세요.
달라고요? 혹시 전화 어떻게 전화합니까?
아, 근데 전화가 진짜 외로워해.
전화하면 오토콜인데 무조건.
아, 진짜 전화 존나 외로워. 그리고 전화가 못생긴 게 아니야.
아, 잘생겼어.
키도 크고 잘생겼어.
그래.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야. 약간 좀 동생 같은 느낌이야. 존나 찡찡거려.
우울증 있는 것도 좀 <laughs> 우울증도 살짝 있고.
아니,
어.
그러니까 항상 옆에, 그러니까 누가 있어야 돼.
아, 약간 찐따 같은 스타일이야. 찐따 같은 스타일.
누가 항상 옆에 있어야 돼.
아, 찐따 좋아합니다. 제가 잘 길들여 보겠습니다.
아, 진짜?
네.
아, 그럼 내가 지금 전화를 한번 해볼게.
놀고 싶다 형님.
전화야.
예.
아프리카 들어와서 채도랑 쳐봐.
아, 누군지 알아요.
아, 도랑이 알아? 도랑이 어때?
귀여우시죠?
어?
봤어요, 봤어요, 방송.
아, 근데 너 진짜 외롭잖아 요즘에.
<laughs> 아니, 그렇게 말하면 뭐가 돼요?
아, 존나 외롭잖아. 맞잖아.
아니, 외로운 건 맞는데.
그래. 아, 근데 도랑아 키보드 박살 내버린다.
네. 아, 죄송합니다.
가만히. 너 그러면 너 도랑이랑 밥 한 끼 조만간.
아니, 또 안 시켜줄 거잖아요, 이런.
아니야, 진짜로. 너 생각 있어?
아, 저는, 예.
어? 진짜? 내가 날짜 잡을게, 도랑이랑 너랑.
예.
아니다, 내가 카톡을 파줄게.
아이, 진짜, 아이, 지랄하지 마요.
날짜 잡는 걸로 안다.
예.
어? 야, 도랑아.
넵.
와꾸는 문제가 없다.
뭐가 문제였을까요? 담배가 문제였을까요?
담배 펴 그 방송에서?
에, 문신 꿀조잖아, 얘.
간지나네.
어. 아, 담배 피는 게 뭐 잘못됐나, 요새?
간지나네. 아니, 기호식품이잖아.
어?
그래, 기호식품이야.
그래, 담배 피.
그것도 과자야, 과자.
아니, 이것도 약간 좀 그거야.
그래.
잘못된 상식이야. 뭐 여자가 담배 피면 안 돼?
아, 되지.
어?
얼마나 섹시한데.
그래.
그래. 뭐, 근데 문신도 있어?
맞죠, 맞죠. 내 돈 내고 피는
와!
아, 형님.
건데.
어.
맞담이나 하자고 전해주세요.
야, 도랑아. 너 담배 피는 거 존나 좋아한다, 얘.
네.
마담 피잔다.
그래.
어? 마담하재. 어? 도랑아. 마담 한 대 펴. 아, 진짜로. 오케이, 그럼 내가, 날 잡을게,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와! 아, 왜 이 땅딸보냐나.
아, 오빠 왜 전화 안 시켜줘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그때마다 방송을 안 하고 있었잖아. 그리고 네 비율이 똥이라 너 좋아하는 사람 없어. 아니, 너 똥방구도 끼잖아. 존나 더럽고 막 이래가지고 좋아하는 남자가 없다니까, 지금.
아니.
어머. 어머.
와, 씨. 아, 씨발, 진짜. 똥방구도 끼고 비율도 안 좋잖아.
아, 오빠 저라도 시켜줘요. 나 5년 넘게 솔로라고요.
너 누구?
저 제위.
어?
얘, 근데 너 키 몇이냐?
7이요.
어?
157.
157?
되게 키 존나 큰데?
아, 비율이 뭔가 안 맞.
<laughs> 아니야.
<clears throat> 야, 대희가 180 넘어.
아니, 좀 이상하게. 우리 대희.
일단
그럼 딱이겠다. 정말 딱 안기겠네.
대희 한번 물어볼게. 또 나오고 좀 괜찮을 듯? 끝나면? 뭐냐 이거는? 잘 어울린다 대희랑. 아, 왜냐면 대희도 한춤 하거든.
형님들, 호루라기라고 아십니까? 이게 대희가 시초야, 시초.
대희가 한춤해. 나 이제 한춤해.
둘이 잘 어울려. 핫바는 옆에서 오토바이 추고 대회는 옆에서
호루라기 치면은 기가 막히다.
<laughs> 둘이 추면 뭐 기가 막혀. 둘이 추면 기가 막혀. 깔끔해. 아, 얘가 시초야. 대루라기.
아, 대루라기 시초지.
얘 시초야. 얘.
이것 때문에 핫해가지고 다 했잖아.
야, 얘 허리 돌리는 거 봐라. 얘 깔끔하잖아.
그치.
근데 이년도 춤 족같이 못 추네 진짜. 와.
안녕하십니까? 들리십니까?
잠깐만. 채두랑이 카톡이 왔네. 오케이. 맞담하면서 술 먹방을 하고 싶다네.
술?
<laughs> 오케이, 맞담하면서 술 먹방. 채두랑도. 너는 그냥 밥만 먹고 싶니? 아니면 술 먹방을 하고 싶니? 근데 워크가 술을 못해, 내가 알기로. 너 밥 먹어.
저도 술찌인데요.
아, 둘 다 술 못 먹어?
아, 근데 저 맨정신에 잘 못할 것 같긴 하고. <laughs>
그때 보고 술 먹고 싶으면 먹어. 야, 근데 너는 왜 이거 프락징 보고서 이거 왜 중간에 왜 안 보냈냐?
사건 사고가 많이 없는 날은 한 번에 모아서 보냈습니다.
파순이 모바일캠 개코 원숭이 이슈 이거 뭐야?
<laughs> 그날 가장 핫했던 이슈인데.
어? 틀어봐. 틀어봐.
잠시만요. 여기 있네요, 여기.
개코 원숭이?
보이시나요? 핫토 원숭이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예.
야, 너 솔직히 말해. 너 파순이 실제로 봤지? 인형 캠빨이 아니야.
아, 솔직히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는 아니에요. 캠빨은 아니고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캠빨이 아니야. 말 돌리지 말고.
캠이 조금 더 이쁘게 나오긴 하죠. <laughs> 네.
아, 이거 존나 닮았네. 아, 근데 이 파순이 왜 이렇게 족같이 나왔냐? 이거 뭐냐 이거? 아까 그 핫바 형님들은 잘 모를 수도 있잖아. 핫바 그 이등신 뛰어. 야, 너 보고서 잘 올리고 있다.
아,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하바 베지도 잘 짜놨습니다. 예.
보자.
뭐냐 이거?
아니, 씨, 비율 봐봐. 아니, 비율이 이게 사람 새끼냐?
아니 얼굴 진짜 크긴 하나 보다.
<laughs> 아니, 비율을 보라고. 이거 완전 베지터랑 똑같다니까. 하치터라니까. 어? 아, 오랜만에 그거 보고 싶다. 너 질질 짠 거 한번 틀어봐.
혹시 유튜브 그거 말하시는 겁니까?
빨리 틀어. 너 이거 뭐냐? 저 합숙한 거야 며칠 동안?
4박 5일 합숙한 겁니다.
아, 유다 형 집에서? 왜 남들은 편하게 드래그하고 건물 짓는 거를 힘줘서 지랄 육갑을 떠냐고. 헬스하냐? 대답해라. 헬스하냐고. 주둥이 집어넣어. 헬스해?
지랄 진짜다 진짜.
뭐 서로 얘기해봐.
일부러 그런 거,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일부러 이렇게
원래 마우스를 누가 그렇게 하냐고 그러니까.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언제 마우스를 처음 지었는데 그러면?
원래 처음부터
언제 그러니까 원래 언제 컴퓨터를 언제 샀는데 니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부터 누가
원래 이렇게
누다 표정 봐 씨발 성당한.
누가 초등학교 때 네 마우스 집는 거 알려줬냐고. 누군데? 전화해. 전화해! 전화해. 그 사람한테 전화해! 누가? 이건 누구 잘못이야?
내 잘못.
왜 지가 못하고 지가 물어보죠? 막말로 남자였다? 바로 그냥 팔꿈치 인중에다 찍었어.
아 진짜지.
하지만 사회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꾹 참았습니다.
아 나머지는 여러분들 스진남에서 보세요 여러분들. 아 존나 웃기네.